황희두...윤석열 공동선대위원장 노재승 씨의 과거 망언. 지난 재보궐 당시 비니좌라고 주목을 받은 청년 노재승 씨가 이번에 윤석열 공동선대위원장에 임명되었다고 합니다. 일반 2030 청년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면서 보수의 가치를 추구할 거라 기대했는데 이게 웬걸? 반일이 마음에 안 들 수는 있지만 그걸 두고 정신병이라 하고, 이승만을 비판하는 걸 좌익으로 몰고 역사인식 타령하며 훈계하고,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 간첩 운운하고, 5.18을 성역화했다며 조롱하고, 윤서인 책까지 당당하게 인증을 했던 청년이군요. 이준석 대표 비단주머니 4호가 윤석열체 손편지를 통한 호남 민심 회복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저런 막말을 내뱉은 노재승 씨를 청년 대표로 띄운다니 이게 무슨 말장난입니까? 국민의힘과 윤석열 씨는 광주 시민의 마음을 도대체 몇 번이나 후벼파야 속이 시원해지시겠습니까? 게다가 당장 저런 사람이 보수 청년을 대표한다고 하면 진정한 보수주의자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아니 그럴 거면 전두환 옹호 후에 사과하는 척이라도 하지 말든가요. 본인들의 컨텐츠가 이렇게 엉망이니까 그나마 할 줄 아는 게 반문재인밖에 없구나 하는 생각도 드네요. 아니면 양비론을 펼치며 정치 혐오를 부추기는 거나요? 황희두. 일베 정체성을 보여준 윤석열 측 청년 노재승. 평소 저는 문재인 대통령을 비난하면 무조건 일베라는 주장에 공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면 기승전 일베론이 파고들 틈이 생기니 시간이 지나 일베 문제가 진영 논리로 퉁쳐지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일베 정서는 오늘 윤석열 선대위에 합류한 비니 노재승 씨 같은 사람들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정규직 제로화를 주장한 그가 호남 민심을 대놓고 조롱하고 대통령에게 간첩 타령을 운운한 그가 반일 운동을 정신병이라 조롱하며 좌익 타령을 하는 그가 역사 운운하며 철부지 어린 애새끼라는 말을 아무렇지 않게 내뱉는 그가 국민의힘 청년들의 정체성을 대변하는 거 맞습니까? 총선 당시 저도 공동선대위원장을 맡을 때 매 순간 살얼음판을 걷는 심정이었습니다. 그러다 과하게 몸살이는 거 아니냐는 비판을 정말 많이 받았지만 그만큼 신중하게 행동해야 하는 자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노재승 씨는 비판 기사가 나오자마자 대놓고 조롱하며 과거 SNS를 악의적으로 받아쓴다고 대응하더군요. 정규직 제로화를 꿈꾼다는 청년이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윤석열 캠프 참 대단합니다. 황희두. 윤석열 참 대단합니다.